음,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스트리머 리하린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토탈워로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물론 첫 시작부터 전투하는 몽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내장하는 것은 아무래도 좀 지루한 면이 있고 하니까 그냥 차라리 첫 시작부터 싸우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 이번 싸움은 나가오카의 공성전입니다. 보이다시피 현재 지금 우리는 프랑스의 경우에는 현재 두 개의 군단이 있고, 현재 지금 지휘가, 아니 원수라고 표현하기 참 애매한데, 아무튼 프랑스권의 군수통자가 현재 지금 나가오카의 수도를 공략하고 있는 중입니다. 보이다시피 나가오카는 원래 세 개의 군단이 있지만 다행스럽게도 공작원이 첩보 행위를 통해서 적들이 지원하는 거를 일단 일 차적으로 막았기 때문에, 그래서 다행스럽게 현재 지금 나가오카의 주둔군과 현재 밖에 뭐 병사 군단이 하나 더 있는데, 뭐 솔직히 이거는 그다지 신경 쓸 필요는 없고요. 우리는 본성이 주둔한 녀석들만 잡으면 될 겁니다. 보이다시피 근처 어디, 어, 또 우리 저희들이랑 많이 비슷하게 원거리 병종들이 꽤 많고 어느 정도 실력도 좀 있는 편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긴 말이 너무 많은 것 같으니 일단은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다시피 현재 지금 그나마 다행인 게 하나 있다면 우린 대포가 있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냥 갔었으면 우리는 우리 병력이 절반 이상은 성에 진입하기도 전에 죽었을 겁니다. 왜냐? 성 내부에 있는 병사들이 사격을 하면서 우리들의 진격을 좀 늦추거나 아니면 그로 인해서 병력 손실이 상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차라리 그냥 대포로 먼저 선제 공격을 해서 적들을 압살시키는 방법으로 하고자 합니다. 일단 간단합니다. 현재 그나마 현재 남쪽에 있는 진영이 그나마 평탄한 걸로 보여서 그쪽에다 대포를 포진시킬 거고, 그 가까이에는 보병들로 하여금 배치를 해서 성 안을 공격할 계획입니다. 반대쪽 동서 북쪽으로는 아무래도 경사가 너무 자-, 가파르고 또 그쪽으로는 대포가 주둔할 수가 없어서 지원 사격을 못 받으니 이게 그나마 낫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두고
The men are ready to attack, sir.
자, 보병군단이 때마침 지원을 하, 지원을 와주고 있네요. 포도탄으로 바꾸고 사격을 개시해라. 적들의 기병이 어느 정도 좀 없어져야 하니까. 흠, 돌아가라. 여기는 파멸뿐이니. 자, 그러면은 반대쪽은 일단 이쪽으로 주둔을 배, 이쪽으로 배치시키고, 이 녀석들은 내성으로 들어가서 적들을 조금 흔들어 놔야 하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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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시간이 없다.
자, 어느 정도 처리한 듯한데.
전진. 음, 좋아. 전원 착검. 진입. 응?
Your men have killed their general, sir.
어? 뭐? 장군을 죽였어? 아, 이거 참 버그 걸렸네.
Your men have killed their general, sir.
음, 알게 모르게 자꾸 장군을 죽였다고 한다. 언제 죽였지? <laughs> 음, 고각도가 나오려나?
A whole unit has fallen to the enemy.
음, 효과적이군.
Your victory is close, sir.
Closer. 음, 흠, 이 무슨... 항복해라, 나가오카! 넌 이미 패배했다.
흠. 이겼다. Glorious Victories. 그래도 좀 많은 병력이 소모가 있었다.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나가오카의 수도는 함락되었다 라고 정의되네요. 음, 나쁘진 않군.
Yes, my lord.
그러나 나가오카가 아직도 땅이 있다는 게 좀, 좀 특이한데.
My sword for you, my lord. Chef. En marche. Puis-je vous être d'une autre utilité?
자, 이제 나가오카는 선택을 해야겠죠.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잘 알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이 근방에서도 교전이 일어날 것 같은데 근처에 땅이 없으니 아무래도 현재 지금 새롭게 점령한 나가오카도 그렇고
Chef. At your command.
턴을 넘기죠. 아마 싸움은 바로 터질 것 같습니다만.
아, 츠. 왜 또 그랬을까? 이해를 할 수 없지만. 아하, 이거야 뭐 또 끈질기게 싸우겠구만.
Your orders, my lord. As you command. À votre service. En marche.
My lord. I will not fail.
자, 일단은 또다시 저렇게 방해를 해두고. 왜냐면 솔직히 지금 당장 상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우리 피해가 엄청난 것도 있고, 최소한 보충이 어느 정도 되면은 뭐 문제 없겠지만. 아, 다행이다.
Ready for orders. Very well. Laying an anchor, my lord.
적이 공격을 하지 않고 그냥 돌아가 버리네요. 나로서는 오히려 그게 더 좋은 일이지만.
Lying in wait.
프렌치 캐터리. <laughs> 시범삼아 남-, 만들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
Paré à recevoir vos ordres.
그건 그렇고 이거 참 왜,
Jetez l'ancre.
왜 뜬금없이 치가 날 공격하려는 거는 이해를 못하겠네. 음,
Bien reçu.
Searching for weak spot.
음, 발목 거두기 실패라.
I will not fail.
그래도 바로 싸움은 못할 거고.
Yes, my lord.
그리고 이제 우리 바닷속에서 노낙지를 벌이는 녀석 좀 혼내주러 가봅시다. 그리고 솔직히 원래 난 싸우기 싫은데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다시 싸우게 된
Yes, my lord. My sword for you, my as you command.
녀석들하고도 만나러 가고.
Tout le monde au pas. Il faut se battre.
At your command.
음, 생산 제한이 걸려서 안 되는군. 음, 타, 어디, 타카, 타카요마라. 타카요마. 언젠간 싸우지 않으려나?
Please speak honestly, and I will give you good attention.
음. 언젠간 쟤네들도 잠재적인 적군이라 라고 생각되는데, 음, 지금 당장 전진하는 건 살짝 어려운 것 같고.
As you wish, my lord. En avant, chef.
음,
Ready for orders.
Ready for orders. 자, 일단은 시원치 않은 병력을 일단 교체해두고,
At your command.
대포가 하나밖에 없네. 음.